지구 지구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지구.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지구온난화, 환경 보호같이 자연에 대한 소식을 접합니다.
근데 나는 수도권 아파트에 사는데 이 자연이라는 거 뭔 얘기 아냐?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 주변에 비둘기와 참새 외에도 얼마나 다양한 야생동물이 서식하는지 둘러봅시다. 용인의 석성산, 주변 학교들 교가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동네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산입니다. 민가와 가까운 산의 초입에는 일반적인 야생동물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사람을 경계하는 개체들도 있고 사람에 익숙한 개체도 있습니다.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자 박새들이 보입니다. 박새는 주의를 잘 기울이면 도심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동물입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특이한 무늬 때문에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베놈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나무 위에는 좀 더 복실복실한 녀석이 보입니다. 람쥐 썬더로 유명한 이 녀석은 다람쥐가 아닌 청설모입니다. 다람쥐보다 털이 길고 많아서 겨울잠을 자는 다람쥐와 달리 겨울에도 왕성한 활동을 보입니다. 또한 청설모는 똑똑한 동물로 사람을 알아보기도 합니다. 산을 오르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 고개를 들어보니 딱따구리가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딱따구리도 생각보다 쉽게 볼 수 있는 야생조류로 독특한 신체 구조로 나무를 쪼아 구멍을 뚫어 그 안에 있는 애벌레를 잡아먹는 동물입니다. 정상 부근 석성산 위를 자유롭게 날아가는 한 녀석. 까마귀입니다. 까마귀는 도심에 잘 적응한 야생동물 중 하나입니다. 이 무리는 산 중턱에서 정상까지의 구역을 거점으로 삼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여러 미디어에서 부정적으로 다뤄 보통 인식이 좋지 않지만 실제로 보면 꽤 크고 곱게 생긴 외모와 함께 굉장히 똑똑한 동물로 알려져 있어 인기가 많기도 한 동물입니다. 정상에 오니 동고비가 반겨줍니다. 녀석은 등산객이 남기고 간 초코파이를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건강식은 아니지만 추운 겨울 이런 고열량 식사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동고비보다 덩치가 작은 박새는 아래에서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동고비가 나무 껍질에 정신이 팔린 사이 기회를 보던 박새도 드디어 초코파이를 한 입 먹습니다.
석성산에는 이 외에도 고라니와 독수리 등 많은 야생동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도 많은 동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자연의 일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